안녕하세요. 박영모 목사입니다. 요한계시록 어떻게 묵상할 것인가 안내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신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이지요. 어, 총 스물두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요한계시록은 본문 자체가 이 책이 어떤 성격의 책인지를, 어떤 장르의 책인지를 명확히 밝히면서 시작해요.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여기서 계시로 번역된 말은 다른 말로 묵시, 헬라어로 하면 아포칼립시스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묵시 이 장르라는 거예요. 이 묵시라는 게 그러면 무엇인가? 묵시라는 것은 특수한, 특수한 상황에 처한 성도들에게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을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 묵시입니다. 예를 들면요. 어떤 성도들이 고난 가운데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근데 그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뜻, 희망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소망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종말에 너희들에게 큰 상급이 예비되어 있다. 이와 같은 상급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 힘을 내라 라고 이렇게 격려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바로 묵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이 성경이 예언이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의 장르 성격 두 번째는 예언서입니다. 예언서라는 것은 특수한 상황에 처한 성도들에게 이미 계시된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는 게 예언입니다. 예언이라는 것은 미래의 일을 점치듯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이미 계시된 하나님의 뜻을 대언해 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구약 성경에 나온 예언서들이죠. 구약 성경의 예언서들은요, 특수한 상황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우상 숭배와 타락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계시된 하나님의 뜻, 신명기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들 가르쳐 주시지 않았느냐, 이렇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하면서 얘기를 하지요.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는 게 예언서인데 요한계시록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또 말합니다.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즉 요한계시록은 특수한 상황에 있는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소아시아 교회에 보낸 편지 성격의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약하면 요한계시록의 장르는 묵시이며 예언서이며 또 서신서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요, 특수한 상황에 처한 성도들에게 쓰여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뭐냐면 멀리 미래의 종말에 있을 어떤 사람들, 아니면 현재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아니라 일단은 먼저 요한계시록의 일 차 독자가, 대상자가 그때 당시에 특수한 상황에 처한 성도들이 일 차 대상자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요한계시록을 잘 해석하기 위해서는요, 일 차 독자였던 이 편지글의 일 차 대상자였던 어, 일 세기 성도들의 상황, 역사적 상황을 알아야 하겠지요. 그러면 그들은 일 세기 소아시아 교회들이 처한 역사적 상황은 무엇이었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로마의 극심한 박해를 받는 상황에 처해 있었어요. 에이디 육십사 년 네로 황제를 시작으로 로마 제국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핍박이 셀 때는 그리스도인들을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사자굴에 쳐넣기도 하고 화형시키기도 했어요. 이런 박해가 거세지는 시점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요, 로마 시대의 문화와 유혹이 아주 거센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당시 로마는 지구중의 전 지역을 장악했지요. 엄청난 대제국을 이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 있는 물자와 자원과 어, 발달한 문화들이 로마로 다 몰렸어요. 어, 신앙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큰 유혹이 될 수 있겠지요. 세련된 문화와 또 성공한 사람들, 부자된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면요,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상황에 처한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의 박해를 이겨내고 로마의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도록 격려하는 성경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근데 이와 같은 격려를 어떤 방식으로 해요? 종말론적인 비전 가운데서 종말에 하나님께서 로마를 이렇게 물리쳐 주시고 참된 승리를 너에게 주실 것이야. 마지막 날에 이와 같은 새 예루살렘 성이 예, 예정되어 있어. 그리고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미 이런 약속들을 주지 않았니? 라고 하면서 묵시적으로 예언서, 예언서적으로 이렇게 증거하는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와 같은 성경을 안타깝게도 역사를 보면요, 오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이단을 배출한 대표적인 성경 중 하나입니다. 많은 이단들이 요한계시록의 계시와 비밀을 풀어준다고 하면서 그릇된 종말론이나 그릇된 신학을 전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묵상하기에 앞서서 요한계시록을 대표적으로 오독하는 경우가 무엇인지 먼저 좀 알아야 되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요한계시록의 대표적인 오독. 첫 번째는 뭐냐면 요한계시록에 나온 상징을 내 시대의 특정한 무엇을 지칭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다양한 상징들이 나오는데 그 상징들을 자신이 처한 시대, 뭐 십 세기면 십 세기, 이십 세기면 이십 세기 처한 상황에서 특정한 어떤 구체적인 무엇인가를 지칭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그런 오독들이 역사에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 대표적인 것으로서 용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용을 로마 카톨릭이다라고 주장하는 주장들이 어, 종교개혁 시대라든가 지금까지도 있어요. 어, 머리가 일곱 개 달리고 어, 뿔이 열 개 달린 이 붉은 용이 로마 카톨릭을 지칭하는 거다. 로마 카톨릭 성당에 한번 가봐라. 용 부조들이, 용 조각상들이 얼마나 많이 있지 않느냐. 이것은 로마 카톨릭이라. 이렇게 특정인 무엇을 지칭하는 것으로 못 박는 경우. 또 이 용을요, 어, 이유, 유럽 연합을 지칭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있어 왔다는 거예요. 또 다른 예로 대표적인 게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육육육이죠. 오른손이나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는 것, 그 이름의 숫자가 육육육이다 라고 나오는데 이것이 바코드를 의미한다. 그래서 우리가 바코드를 받게 되면 이건 짐승의 표니까 안 된다, 구원 못 받는다, 이런 주장도 있었고, 또 최근에는요, 그 육육육을 베리칩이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요한계시록에 나온 상징을 내 시대의 특정한 무엇을 지칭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게 대표적인 오독이에요. 두 번째로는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아, 상징도 나오고 어, 또 여러 가지 것이 나오는데 그걸 해석할 때는요, 어떤 것들은 문자적으로 해석해야 할 것이 있고 어떤 것들은 상징으로 해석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근데 상징으로 해석해야 하는 것을요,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오독이 많이 있어 왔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구원받은 사람의 숫자인 십사만 사천 명이에요. 이것을 상징적인 숫자로 보지 아니하고 어, 이 숫자 그대로, 문자 그대로 십사만 사천 명만 나중에 마지막 날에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경향이죠. 대표적인 예로 신천지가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또 요한복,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천년 왕국이 등장하는데 이 천년 왕국을 물리적으로 그 숫자 천년, 문자적으로 천년 동안의 왕국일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경우라든가, 또 이십일 장 이후에 보면 새 예루살렘 성이 예수님 오셨을 때 이렇게 새 예루살렘 성이 이루어집니다. 이, 내려오게 돼요. 근데 문자적으로 보면 새 예루살렘 성은요, 이런 식으로 생겨 있어요. 그리고 새 예루살렘 성은 수많은 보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문자 그대로 해석해서 마지막 날에 천국은 이와 같은 모습일 것이다, 이런 보석으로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런 해석들이, 오용들이 많이 있어 왔다는 것을 기억하고, 아하, 상징을 내 시대의 특정한 무엇을 지칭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에 주의해야 되겠구나. 모든 내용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되겠구나. 상징은 상징으로 해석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보셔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묵상하면 좋을까요? 크게 다섯 가지 방식으로 묵상하기를 제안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요한계시록을 소아시아 교회에 주신 성경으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 말씀드렸듯이 요한계시록의 일 차 독자, 요한계시록의 일 차 대상자는 특수한 상황에 있던 소아시아 교회 교인들이었어요. 따라서 이 요한계시록이 그때 당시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읽혔을까? 요한계시록에 나온 여러 상징들이 그들에게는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를 궁금해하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면요, 요한계시록에 나온 상징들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두 가지를 보겠는데 십삼 장에 보면 육육육 나와 있지요. 육육육을 네로 황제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우리는 숫자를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하지만 일 세기 유대인들과 로마인들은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라비아 숫자는요, 십이 세기나 돼야 유럽에 전, 어, 전파됐어요. 그럼 일 세기 사람들은 어떻게 숫자를 표시했는가? 알파벳에 숫자 값을 매겨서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역은 일, 니은은 이, 디귿은 삼 이런 식으로 표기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떤 특정 이름을 나타낼 때 숫자로 그 이름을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이것을 문법적으로 게마트리아 용법이라고 어, 하는데요. 이런 게마트리아 용법으로 육육육을 해석하면요, 어, 알파벳을 쓰면 네로 황제를 지칭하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하, 짐승의 표 육육육은 일 세기 소아시아 사람들에게는 네로 황제를 지칭하는 것으로, 어, 믿는 자를 핍박한 네로 황제를 지칭하는 것으로 읽혀졌겠구나, 이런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또 하나, 어, 십팔 장 이십, 십구 장에 보면 믿는 자들을 괴롭히고 죽이는 음녀 바벨론이 나오거든요. 이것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당시 일 세기 신자들을 핍박하는 로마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아하, 로마를 음녀 바벨론으로 이렇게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구나 라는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구약 성경과 연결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은요, 신약 시대의 독창적인 환상과 예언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구약의 예언을 집대성한 묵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구약 성경에 나온 여러 가지 예언서에 나온 여러 가지 상징이나 은유라든가 이런 것들이 적극적으로 요한계시록에 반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과 연결해서 묵상하면 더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여러 가지 재앙들이 나오는데요. 이 재앙들은 출애굽 재앙에서 차용한 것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재앙을 내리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지요. 마찬가지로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여러 재앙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마침내 믿는 신자를 구원하시는 그런 내용인 거죠. 또 요한계시록에 보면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이 있습니다. 이 짐승은 다니엘서 칠 장에 나온 네 머리 달린 짐승에서 차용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다니엘서에 보면 칠십일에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이 칠이라는 숫자가 요한계시록에 적극적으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보좌에 대한 환상이 나오는데요. 그 환상은 에스겔서에 나오는 환상, 수레가 있고 그리고 네 사방에 네 가지 얼굴을 모양한 그 수레를 타고 하나님께서 강림하시죠. 이 환상이 반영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연결해서 볼 때 아하, 이 사, 아, 상징은 구약의 이 성경에서 어, 모티브를 하고 있구나, 이것을 반영한 것이구나 라고 알면 아하, 그러면 이런 의미겠구나 라는 것을 더 분명하게 알 수가 있겠지요. 구약 성경과 연결해서 묵상해 보십시오. 세 번째, 아, 로마로 대표되는 제국과 예수님을 대조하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악의 구현체인 이 로마 혹은 제국에 대한 다양한 상징들과 또 이 악한 제국을 물리치고 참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상징들이 나오는데 이것이 극명하게 대조가 되어 있어요. 어떤 식으로 대조가 되는지를 보면서 묵상해 보시기 바라요. 예를 들어서 어, 로마 제국은요, 짐승을 탄 음녀로 표현되고 있는데 짐승과 음녀는 각각 군사력과 경제력을 상징합니다. 로마와 제국들은 군사력, 폭력을 가지고 또 경제력을 가지고 세상을 지배하고 아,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아, 악이 만연하도록 만들었죠. 반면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악을 물리치시고 참된 샬롬의 나라를 이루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어요. 근데 요한계시록은 이 예수님의 상징으로 피 흘리신 어린 양을 상징으로 말합니다. 여러분, 음녀와 짐승을 탄 음녀와 어린 양은 명확하게 대조가 되지요. 이 어린 양은 희생과 섬김으로 악을 물리쳤어요. 그리고 세상을 지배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구원했습니다. 이 명확한 대조를 어, 묵상해 보시면요, 큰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어떻게 사는 것이 종말론적으로 사는 것인지 생각하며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아, 로마와 예수님을 대조하면서 묵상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깨달음이 있을 거예요. 역사에 대해서, 아, 그리고 참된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마 자연스럽게 깊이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아하, 요한계시록을 보니까 크게 역사는 두 가지 방향이 있구나. 하나는 로마 제국과 같은 제국의 역사. 이 제국의 역사는 바벨탑을 쌓아올리는 역사구나. 바벨탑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이 그 밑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지배 억압하면서 자신들의 안락을 구하는 지배의 역사이구나. 그리고 이 끝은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결국 멸망이구나. 반면에 또 다른 역사는 예수님의 역사가 있구나. 예수님께서는 희생과 섬김으로 한두 사람이 아니라 승자 독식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 특별히 가난하고 억압받는 사람들에게 희락과 안식을 주는, 그 눈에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역사를 펼치시는구나. 예수님의 역사는 구원의 역사이구나. 아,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마침내 예수님의 역사가 참된 승리를 얻게 되는 것이구나, 승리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이 순간 이 종말을 향해서 가는 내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여러분 생각이 들겠죠. 제국의 역사처럼 권력과 돈으로 남을 지배하며 하는 방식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역사처럼 희생과 섬김으로 모두가, 특별히 연약한 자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샬롬을 누릴 수 있도록 살 것인지, 멸망을 지향하며 살 것인지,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것인지 생각해 보게 되겠지요. 이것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건강한 신학의 도움을 받으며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은요, 굉장히 어려운 책이에요. 조금 전 제가 설명을 했지만 막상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려면 이해도 어렵고 어, 해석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입니다. 따라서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요. 대신 건강의, 건강한 신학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아, 지금 유통되고 있는 요한계시록에 대한 잘못된 해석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이것을 주의해야 돼요. 어, 대표적으로 크게 주의해야 할 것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단의 계시록 해석입니다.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혹은 사랑제일 침례교회 같은 곳이요, 요한계시록의 해석에 대해서 다양한 영상들을 쏟아내고 있거든요. 이것에 주의하시면서 봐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한국 교회 그동안 오랜 동안 크게 영향을 미쳤던 세대주의 종말론을 주의해야 돼요. 막 휴거 같은 걸 주장하는 세대주의 종말론을 주의하면서 어, 보셔야 합니다. 아, 또 한 가지는요, 검증되지 않은 유튜버의 강의들이 여러 개 있어요. 요한계시록의 비밀을 알려주겠다, 육육육의 비밀을 알려주겠다 하면서 혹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건강의 시, 건강한 신학, 구체적으로 무엇에 도움을 받으면 좋을까? 가장 기본적으로는요, 매일 성경 해설에 나와 있는 해설을 참고하시고 또 대광교회에서 주일날 새벽 기도회 때 하는 목사님들이 해주신 설교를 바탕으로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본으로 하고요, 특별히 두 가지 컨텐츠를 소개하고 싶은데, 사 년 전쯤에 씨비에스에서 잘잘법에서 요한계시록 시리즈에 대한 강의를 해놓은 것이 있어요. 이것을 참고해 보십시오. 어, 그 어렵지 않고 큰 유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나는 바이블 프로젝트라는 아주 건강한 단체에서 요한계시록 설명해 놓은 것이 있어요. 이것도 길지 않으니까 참고해 보시면요, 유익을 얻을 수 있고 길잡이를 삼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처럼 다섯 가지 방식, 소아시아 교회에 주신 성경으로 묵상하라. 구약 성경과 연결해서 묵상하라. 로마와 예수님을 대조하며 묵상하라. 어떻게 사는 것이 종말론적으로 사는 것인지 생각하며 묵상하라. 또 건강한 신학의 도움을 받으며 묵상하라. 이 다섯 가지 방식으로 묵상하심으로 묵상의 은혜를 듬뿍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